안녕하세요. 할 것도 없는데 유튜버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할 때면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유튜버 기즈모입니다. 저를 먼저 떠올리는 건 좀 제가 만만해 <laughs> 보여서겠죠. 근데 사실 유튜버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경쟁자가 82억 명이 전 세계에 있는 거예요. 이제 82억 4명입니다. 이제 82억 8명이고요. 1초에 4명씩 늘어나고 있어요. 쉽지 않아요. 자, 오늘은 B&W 제플린 프로 리뷰입니다. 올해 초 한 2월 정도에 국내에 정식 출시됐고요. 기즈모 채널이 올인원 오디오 리뷰를 빼먹을 수 없죠. 살짝 늦었지만 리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참고로 B&W는 삼성전자가 인수한 하만카돈이 또 인수한 마시모가 또 인수한 사운드 유나이티드가 또 인수한 <laughs> 회사죠. 복잡하죠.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는 올해부터 삼성전자 자회사가 됐습니다. 참고로 기즈모는 아직 인수된 적이 없어요. 순결해요. 기업들의 눈은 그러고 보면 참 정확한 것 같아요. 실수라도 뭐 투자 제한이나 이런 인수 제한 들어오지도 않아요. 자, 어쨌든 제플린 프로는 B&W의 대표적인 럭셔리 올인원 시스템이고요. 네트워크 플레이와 블루투스를 제공하는 무선 스피커입니다. 2006년 아이팟이라고 MP3 플레이어가 이제 애플에서 내놓은 거 있었잖아요. 이 아이팟 도크용 제품으로 첫 선을 보인 이후로 2011년 제플린 에어, 2015년 제플린 와이어리스를 거쳐서 2021년 다시 그냥 순수한 제플린으로 돌아왔고, 그리고 4년 만에 신형 제플린 프로가 나왔습니다. 보통 4에서 5년 사이로 이렇게 신제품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전 버전 제플린 기즈모 채널에서 리뷰했었는데 벌써 4년이나 됐어요. 세월이 정말 빠르네요. 어쨌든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동가격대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올인원 스피커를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베스트 5에서도 항상 제플린을 많이 뽑았죠. 이 제플린을 뽑았을 정도로 브랜드나 가격, 음질이 잘 조화된 제품입니다. 이번 다섯 번째 제플린 프로는 업그레이드 폭이 좀 많진 않아요. 마이너 업데이트 모델이지만 기존 제플린 시리즈의 장점 그대로 이어지고 있고요. 이름에 붙은 프로처럼 유닛을 전체적으로 재설계하고 DSP도 개선을 하면서 좀 더 음질적인 완성도를 높였어요. 그리고 무선 안정성도 높였고요. 그래서 이번 버전이 뭐가 달라졌는지 리뷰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출시 가격은 118만 원대인데 검색하다 보니까 최저가로 나오는데 뭐 리퍼 제품도 있고 그래서 더보기란에 가장 저렴하게 나온 가격을 링크를 달아놨어요. 뭐 수수료나 광고를 받지 않는 순수한 링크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유선형의 긴 타원 모습인데 전작과 거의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전 B&W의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너무 돈을 쉽게 버는 것 같아요.
사실 제플린이라는 이름은 예전에 2차 세계대전인가 그때 이 독일의 제플린이라는 비행선에서 따온 이름이고 디자인도 거기서 따왔기 때문에 크게 달라지지 않고 계속 이 크기, 무게 비슷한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은 패브릭이고요. 후면은 이제 펄 코팅으로 금속 느낌의 플라스틱인지 금속인지 잘 모르겠는데 플라스틱 같아요. 어쨌든 금속 느낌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약 65cm의 가로 길이, 그리고 높이는 19cm 정도고요. 무게는 6.6kg 정도입니다. 자, 색상은 solar gold와 스페이스 그레이가 있습니다. 저는 뭐 사실 스페이스 그레이 같은 무채색 계열을 좋아합니다. 검은색이나. 그래야 새로 스피커를 구입해도 바로 알아차리지 못하죠. 업그레이드를 해도. 하지만 이제 이번에 solar gold 같은 색상 보니까 따뜻한 웜 톤이라서 이 나무 바닥재랑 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파트나 빌라 이런 나무 바닥재. 자, 받침대가 기본 장착돼 있고요. 살짝 상단을 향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받침대에는 여기 조명이 보이시나요? 요 조명이 있고요. 이렇게 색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 조명을 켜면 살짝 공중에 뜬 것 같은 비행선 같은 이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 바닥에 먼지가 얼마나 <laughs> 쌓였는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일석이조네요. 자, 조명은 앱에서 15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요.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집안 인테리어 색상에 따라서 이런 조명 색상을 바꿀 수 있게 된 점은 이번 버전에 또 달라진 점이죠. 자, 후면 상단에 버튼이 5개 있습니다. 볼륨, 재생, 정지, 다기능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버튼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블루투스 버튼 대신에 음성비서 호출 버튼이 있었죠. 이제 음성비서 호출은 사라졌습니다. 리모컨이 없기 때문에 손으로 조작할 때는 버튼이 뒤에 있다는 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앱을 활용해서 주로 제어를 하니까 뭐 큰 불편은 아닙니다. 자, 포트가 후면에 이제 USB 타입 C 포트가 하나 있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용입니다. 연결용이 아니에요. 그리고 공장 초기화 버튼만 있어요. 아무런 유선 입력 포트가 없어요. 이 점은 정말 아쉬운 점이죠. 대신 무선 옵션은 풍부합니다. 블루투스 5.0에 고음질 코덱인 aptX Adaptive 코덱 지원하고요. 애플 에어플레이 2 그리고 스포티파이 커넥트 등의 이런 네트워크 재생도 제공합니다. 네트워크 재생이 가능한 환경이면 저는 무조건 네트워크 재생을 추천드립니다. 음질 차이가 상당히 나요. 음질을 알아보기 전에 유닛 구성을 좀 알아볼게요. 이번 버전에서 가장 많이 달라진 부분인데, 일단 양쪽 끝에 두 개의 1인치 트위터가 있고요. 중앙에 6인치 서브우퍼, 그리고 서브우퍼 양옆으로 3.5인치 미드레인지가 두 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총 5개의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완벽한 스테레오 구성이죠. 먼저 달라진 거는 트위터요. 제플린 프로에는 B&W 600 시리즈의 티타늄 돔 트위터가 이번에 새로 교체가 됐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올인원 오디오와 패시브 스피커는 유닛 설계를 달리하는데 이번 제품은 패시브 스피커의 트위터를 그대로 사용해서 좀 더 프로페셔널한 사운드를 강조를 했어요. 물론 트위터가 바뀌면서 또 유닛 구조가 바뀌면서 DSP, 즉 사운드 처리 기술도 개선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3.5인치 미드레인지 유닛도 내부에 코팅이 좀 추가되면서 좀 더 정확하고 깨끗한 소리를 내도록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퍼도 역시 개선이 있었고, 우퍼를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유닛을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전반적으로 음질 튜닝도 살짝 더 개선이 됐고요. 블루투스 연결도 개선이 됐습니다. 기존 제플린이 블루투스 연결이 살짝 불안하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사실 뭐 저는 이제 네트워크 재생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제 블루투스는 별로 신경을 안 썼어요, 솔직히. 그래도 이번 버전에서 블루투스 연결이 좀 더 수월해진 점은 장점이죠. 자, 음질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앰프 출력은 240W에 이르고요. 주파수 응답은 35Hz에서 24kHz로 굉장히 넓은 편이죠. 100만원 뭐 언저리 이 정도 가격대 이렇게 넓은 주파수 응답을 보여주는 올인원 스피커는 굉장히 드물죠. 자, 그리고 참고로 우퍼가 6인치가 넘고 꽤 크기 때문에 aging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자, B&W 제플린 시리즈의 이게 전반적인 음질적 특성을 먼저 말씀드리면 좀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면서 초저역과 초고역 표현을 잘 해내고요. 여기에 파워가 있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저역에 너무 쾅쾅 때리고 압도적인 그런 저역이 아니라 조금 더 감싸는 듯한 풍성한 이런 저역이 나오죠. 또 35W의 초저역 재생은 사실 일반적인 passive bookshelf 스피커가 따라올 수 없는 깊은 저역이죠. 일반적으로 passive bookshelf 스피커는 뭐 60W, 55W만 나와도 굉장히 좋은 스펙인데 이건 35W의 초저역 재생이 나옵니다. 굉장히 bookshelf 일반 2채널 스피커와 비교할 때 장점이 있죠. 자, 여기에 다른 올인원 스피커와 비교하면 대칭 구조의 트위터 그리고 미드레인지까지 대칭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양옆이 꽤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스테레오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일반적인 올인원 스피커가 스테레오감이 좀 부족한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B&W 제플린 시리즈는 그것과 비교를 하면 확연하게 스테레오감이 뛰어납니다. 자, 그래서 종합하면 일반 passive bookshelf 스피커보다 2채널짜리 이런 깊은 저역을 또 표현하고요. 일반 올인원보다는 또 뛰어난 스테레오감을 가진 스피커입니다. 그래서 bookshelf 스피커의 저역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나 올인원 스피커의 좀 얕은 스테레오감에 실망한 사람들 모두를 만족시키는 좀 확연한 음질 철학을 가진 그런 사운드를 갖고 있죠. 그런데 이번 버전 좀 들어보니까 파워감이 조금 더 강조가 됐어요. 출력이 240W에 이르면서 좀 무대감이 예전 제플린 와이어리스나 뭐 에어나 이런 거는 그냥 좀 뒤로 쑥 깔리는 느낌이었다면 제플린이랑 제플린 프로부터는 무대감이 좀 튀어나와야 할 때는 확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펀치감이 좀 느껴지는 거죠. 자, 그러면서도 booming이나 과장스러움이 적은 깔끔한 저역을 또 구현을 해내고 있죠. 특히 DSP를 개선하면서 이번 버전은 낮은 볼륨에서도 저역 밸런스가 상당히 깔끔하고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트위터가 바뀌면서 고역이 좀 더 고급스럽게 다듬어졌고요. 24kHz의 초고역을 재생하지만 튀거나 이질적이지 않고요. B&W 특유의 중립적이고 고급스러운 그런 고역이 나옵니다. 자, 전체적으로 그래서 기존 제플린의 음질을 그대로 이어나가면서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음을 조금 더 다듬었습니다. 그래서 귀에 거슬리지 않으면서도 강조될 부분이 잘 강조된 사운드죠.
Temptation.
가는 거야. 네 계획에 없던 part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That's all we need because it's all we can take. 기억하니 소중했던 우리 첫 만남.
제가 제플린 기존 <laughs> 버전도 당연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 제플린과 이제 여러 곡을 비교하며 들어봤는데요. 이게 녹음상에서는 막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서 제가 뭐 특별히 녹음을 들려드리지 않는데, 음량 변화에 따른 이제 안정성이나 전체적인 부드러움에 있어서 제플린 프로가 살짝 더 앞서 있습니다. 그 정도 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작과는 블루투스 안정성도 조금 더 좋아졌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B&W 제플린 프로는 기존 제플린에서 트위터를 교체하고 미드레인지 유닛 업그레이드 그리고 DSP 개선 등 음질적 개선이 이뤄진 모델입니다. 35Hz에서 시작하는 깊은 저역과 한 덩어리짜리 스피커지만 뛰어난 스테레오감이 장점인 모델이고요. 여전히 올인원 스피커 중에 음질, 파워, 가격, 브랜드 등을 고려했을 때 가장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제가 계속 뽑는 올인원 홈오디오 베스트 5에서도 앞으로도 <laughs> 계속 추천 제품으로 뽑힐 것 같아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 그레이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HDMI 단자나 AUX 단자 같은 물리적 소스 연결 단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TV와 연결하려면 블루투스로 <laughs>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멀티미디어 센터나 턴테이블을 연결한다든지 이런 역할보다는 그냥 음악 감상용에 특화된 정말 말 그대로 무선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곧 6월이죠. 정말 세월이 빠릅니다. 올해는 장마가 길다는 예보가 있는데 장마가 길 때면 집에서 편하게 음악 듣는 게 최고죠. 올 여름 더위가 굉장히 덥다고 하는데 더우면 또 집에서 시원하게 음악 듣는 게 최고고요. 겨울에는 또 추우면 집에서 <laughs> 따뜻하게 음악 듣는 게 최고죠. 역시 집과 오디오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밖에 왜 나가나요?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